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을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부르짖고 응답받고 기도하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는 우리 자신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인생사에서 일을 행하고 그 일을 행하는 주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관점의 변화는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일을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란 사실 속에서 모든 피조물은 안정감을 갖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의 품에서 안정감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 장래의 삶이 결정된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대상에 의하여 살며 그의 뜻대로 사라지게 되는 운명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결국 이 세상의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 숙명인 사람들입니다. 믿는 사람의 삶을 사는 신자들에게 수많은 증거들이 따릅니다. 믿음을 가지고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 믿는 사람의 주변에는 가득합니다. 부르짖을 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통해 그의 살아계심을 삶으로 증거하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스스로에 대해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응답받은 것만 보여줘도 충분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응답받는 경험이 있습니까? 최근에는 언제입니까? 혹시 그 날짜와 내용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을 기억 속에 저장해 두는 것은 복 중의 복입니다. 조지 뮬러에게는 아주 소중한 수첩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기도 응답 수첩입니다. 그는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기억하기 위해 수첩에 응답받은 내용을 써둡니다.
매일 수첩 속에 기록된 응답의 내용을 읽으면서 주님의 은혜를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더 큰 응답을 기대하게 되며 실제로 더 큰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모임에 갈 때에 그 수첩에 써 있는 응답의 내용을 나눕니다. 그것이 간증입니다. 우린 모두 복음의 증인들입니다. 애써 소리치지 않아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응답만을 간증해도 충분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도 남을 것입니다. 작은 수첩 혹은 핸드폰 등을 이용해서 기도 노트를 기록하실 것을 권면합니다. 노트 한쪽에는 기도 제목, 기도를 한 일자와 시간을 써 두십시오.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각각의 기도 제목이 응답된 내용을 기록하십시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도의 응답을 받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더욱더 담대한 믿음의 주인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용기가 생기면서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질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분이 얼마나 사랑이 가득하며 자비롭고 너그러우신 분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 여호와를 닮고 싶은 강한 마음이 작동됩니다. 그 작은 수첩 안에는 한 인간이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될 수 있는 영적 자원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자원은 오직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뿐입니다. 이런 일들이 지속되면서 성도들은 하나님을 알게 되며 그분과의 친밀함 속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선하심에 주목하십시오. 그분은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자녀된 우리가 할 일은 아버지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것입니다. 그분이 행하시는 위대한 일들을 지켜보고 그 일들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은 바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는 응답됩니다. 그분은 반드시 응답하고 비밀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을 신뢰해야 합니다. 작은 기도 수첩을 보다 보면 그 신뢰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세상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심으로 우리 인생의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이 당신의 증인된 삶이기를 소망합니다. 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분명하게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거룩하시고 경이로우신 능력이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같은 분이 결코 없습니다. 그런 놀라우신 주님의 날개 아래 평안히 거하며 주신 사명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꿈을 이루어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